우리 공감하기란 그 사람이 되어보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하면 공감을 잘할 수 있을까요? 네, 제가 앞에서 두 가지는 얘기했죠. 관찰하고 질문하고. 네, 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경험을 해보는 거예요. 그 사람이 되어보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사람이 되어서 한번 그 사람의 삶을 살아보는 거겠죠. 네, 그럼 이렇게 공감하는 이유는 바로 영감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네, 인터뷰를 하는 목적은요, 나의 생각을 검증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상대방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발견하기 위한 거예요. 여러분이 뭔가 해결하고 싶은 문제가 있다 라고 하면 그것과 관련되어 있는 장면 한번 가서 누가 여기에서 어떤 행동들을 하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거기에서 내가 말을 걸고 싶은 분을 찾아서 이런 질문을 해보는 거예요.